이브 드라마에서 한소라는 남편인 강윤겸에게 이상할 정도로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모든 것을 다 가진 그녀가 남편인 강윤겸에게 집착하는 모습이 약간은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1화 찌라시 내용부터 한소라는 결국 강윤겸을 포기하지 않은 듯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찌라시 내용에서 익명으로 나와 있던 내용들을 드라마 인물들의 이름으로 바꿔서 옮겨보자면 최근 강윤겸은 딸애 같은 반학부형 이라엘과 바람이 났다고 나와 있었고, 평소 아내인 한소라와 성격 차이로 인해 집안의 갈등이 끊이지 않았고 여느 때와 같이 한소라가 친가로 돌아간 동안 이라엘이 강윤겸을 위로해주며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윤겸과 한소라의 자녀 다비 역시 엄마인 한소라보다 이라엘을 믿고 따르며 둘의 이혼의 불을 지피고 있다고 하는데요. 분개한 한소라는 이라엘을 죽이겠다며 가만두지 않겠다고 소리치며 성격을 참지 못했다고 전해지고 이에 강윤겸의 이라엘 지키기가 열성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집을 나가 이라엘의 근처에 머무르기까지 한다는데 여기에 한소라가 인근 저택을 다 뒤지고 다녀 주변 사람들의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이렇게 1화 찌라시 내용들을 살펴보면 지금까지 전개된 상황이 찌라시의 완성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방영된 10화에서는 결국 이라엘이 숨겨진 여자가 아니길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강윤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라엘의 밀당으로 완벽하게 그녀에게 빠져버린 강윤겸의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었죠. 한소라에게 전화를 걸어 도발을 하던 이라엘은 강윤겸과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강윤겸이 같이 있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자 자리를 떠나려는 이라엘이었는데요. 그런 이라엘을 강윤겸이 잡았고 다음에는 길게 시간을 내보겠다며 떠난 이라엘이었죠. 그리고 행사장에서의 소동이 벌어지고 강윤겸은 이라엘이 한소라에게 모든 사실을 밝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 길로 이라엘을 찾아간 강윤겸은 왜 자신들의 치부를 밝혔냐며 따지고 있었고 자신은 세컨에 될 생각이 없다고 말한 이라엘은 화대비라며 강윤겸에게 돈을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후 강윤겸은 이라엘의 마음을 확인하고 다시는 보지 말자며 돌아가려 했고 그런 강윤겸을 잡아선 이라엘은 그를 잡을 듯한 모습을 보이다 이내 자신이 주도권을 쥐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렇게 결국에는 이라엘이 무엇을 바라는지 묻는 강윤겸이었고 이라엘은 더 이상 숨겨진 여자가 싫다고 말했죠. 그리고 예고에서는 집을 나가는 강윤겸의 모습과 이라엘에게 반지를 건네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결국 찌라시 내용대로 강윤겸이 한소라를 버리고 이라엘을 선택했고 그녀의 딸 다비까지 한소라를 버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철저하게 혼자 남겨질 한소라의 상황이 나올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한소라가 두려워하는 상황은 강윤겸의 마음이 떠났다는 것 말고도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 바로 자신의 아버지 한팔로에 대한 두려움이었죠. 8화에서 한소라를 집으로 부른 한팔로는 그녀를 무자비하게 폭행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전부터 한팔로에게 두려움을 느끼는 한소라의 장면을 여러 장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번 폭행 장면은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결국 한소라를 막아준 인물은 김정철이었죠. 다행히 그로 인해 위기를 넘긴 한소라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강윤겸의 가출 사건으로 인해 한소라를 더욱더 타박하는 한판로의 모습이 나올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로 인해 또 한소라는 폭행하는 모습을 보여줄 한판로라 생각되죠. 그리고 이번에 그녀를 막아줄 인물은 의외의 인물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바로 한판로의 경호팀 팀장이자 항상 강윤겸을 대신해 한소라와 잠자리를 가졌던 문도환이 한판로를 막아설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한판로에게 폭탄 발언을 날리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많은 분들의 의견처럼 다비가 자신의 딸이라는 사실을 밝히며 한판로에게 폭행당하던 한소라를 막아설 문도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결국 다비가 강윤겸의 딸이 아니라는 사실을 한판로가 알게 되고 그로 인해 더욱 분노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강윤겸이 이라엘을 지키듯 한소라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줄 문도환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죠. 과연 한소라는 강윤겸이 떠난 이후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